안녕하세요. 송인설입니다. 성경과 시대를 담은 설교자의 서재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10번째 시간으로 이민화 교수의 대한민국의 4차 산업혁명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저자 이민화 교수를 소개합니다. 1953년 경북 군위군에서 출생하셨습니다. 서울공대 카이스트 박사 출신이시고 한국 최초의 벤처기업인 메디슨의 창업자이십니다. 카이스트에서 교수로 활동하셨고 벤처기업협회 회장으로도 활동하셨습니다. 교수, 기업인, 사회운동가이시지요. 2013년부터 2019년까지 사단법인 창조경제연구회 이사장으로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4차 산업혁명에 대한 유튜브 강의를 많이 들었는데 이분 강의가 가장 영감을 많이 주셨습니다. 2019년 66세로 소천하셨습니다. 이민화 교수가 이 책을 쓴 동기는 이러합니다. 4차 산업혁명에 대해 논쟁이 벌어지고 있다. 아직 오지 않았다는 주장과 이미 우리 앞에 있다는 주장이 대립해 있다. 2016년 1월 다보스 포럼은 4차 산업혁명은 모든 것이 연결되고 보다 지능적인 사회로의 변화라고 규정했다. 그러나 다보스 포럼을 이끄는 클라우스 슈밥은 아직 4차 산업혁명을 정의하기에는 이르다, 시기상조다 말했다. 제레미 리프킨은 아예 4차 산업혁명은 3차 산업혁명의 연장일 뿐이다, 이렇게 주장했다. 그러나 이민화 교수 생각은 달랐습니다. 이민화 교수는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과연 4차 산업혁명은 오고 있는 것인가? 대한민국의 4차 산업혁명은 어떤 모습이 될 것인가? 이민화 교수는 이런 가설을 세웠습니다. 4차 산업혁명은 현실과 가상이 인간을 중심으로 융합하는 혁명이다. Online to offline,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융합, O2O라고 보통 부르지요. 저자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1차, 2차 산업혁명은 오프라인의 물질혁명이고 인터넷이 주도한 3차 산업혁명은 가상의 온라인 세상을 만들어낸 혁명이다. 빅데이터, 클라우드, 사물인터넷 등의 디지털 핵심 기술은 현실 세계를 가상 세계로 이동시키는 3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이었다. 그런데 4차 산업혁명에서는 가상의 세계를 현실로 구현시키는 아날로그화 기술이 기존의 디지털화 기술과 순환되고 있다. 그래서 나는 현실과 가상이 인간을 중심으로 융합하는 혁명을 4차 산업혁명의 차별화된 개념으로 제시한다. 이 가설을 입증하기 위해서 저자는 4차 산업혁명을 3단계로 진행되는 융합 과정으로 전망했습니다. 키워드는 융합, 퓨전인데요. 1단계는 과학기술의 융합, 2단계는 경제, 사회의 융합, 3단계는 인문, 인간의 융합입니다.
1단계 4차 산업혁명은 13개 디지털 기술과 아날로그화 기술의 융합혁명으로 시작된다 했습니다. 인공지능이 중심이겠죠. 인공지능을 중심으로 클라우드, 빅데이터, 사물인터넷, 위치 기반 기술, 소셜 네트워크, 생체 인터넷 등 3차 산업혁명을 주도한 6대 디지털화 기술과 더불어서 서비스 디자인 3D 프린터와 로봇, 증강 가상현실, 블록체인과 핀테크, 게임화, 플랫폼이라는 6대 아날로그화 기술을 4차 산업혁명을 차별화하는 13대 기술로 제시하고자 한다. 4차 산업혁명의 시작은 디지털 기술과 아날로그의 융합혁명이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2단계 4차 산업혁명은 공유경제 중심의 경제사회혁명이다. 4차 산업혁명은 기술융합을 넘어선 경제사회혁명이기도 하다. 소유가 원칙인 오프라인과 공유가 원칙인 온라인이 융합되면서 지금 5%에 불과한 공유 경제가 절반 이상으로 확대될 것이다. 기존 일자리의 절반 이상은 사라질 것이다. 4차 산업혁명은 생산과 소비가 재결합된 공유혁명이다. 공유경제는 on-demand라는 소비자 욕망을 중심으로 구현된다. 미래 사회는 많은 재화와 서비스가 아닌 지금 나에게 필요한 재화와 서비스가 중요할 것이다. On-demand가 on-supply와 융합되는 공유 경제의 세상이 온다. 기술혁명으로 초래된 일자리 공포는 공유 경제를 구현할 거버넌스 혁명으로 해결될 수 있다. 기술혁명을 인공지능이 주도했다면 경제사회혁명은 신뢰의 기술인 블록체인이 주도하게 된다. 신뢰를 공유하는 블록체인으로 국민들이 국정에 직접 참여하는 직접 민주주의가 분배혁명을 이룩할 것이다. 4차 산업혁명은 3차 산업혁명까지 분리되었던 생산과 소비가 재결합되는 공유혁명이기도 하다. 4차 산업혁명의 2단계는 이렇게 경제와 사회가 융합하는 혁명이다. 저자는 3단계에서 초인류, 호모 모빌리언스 개념이 나온다 했습니다. 3단계 4차 산업혁명은 경제가치와 사회가치를 교환하며 서로 돕는 초연결된 초인류의 인문혁명이다. 4차 산업혁명의 3단계에서는 인간도 초인류로 새롭게 진화한다. 산업혁명으로 사회가 거대화되면서 인간은 소외되고 경제가치와 사회가치의 순환이 단절되었다. 4차 산업혁명에서 인간은 초연결된 초인류로 진화하여 산업혁명 이전의 작은 마을 스몰 월드로 돌아가게 된다. 경제가치와 사회가치가 다시 순환하면 산업화의 산물인 양극화가 극복되기 시작한다. 개인의 부는 행복과 비례하지 않으므로 사회 전체의 행복은 서로 돕는 경제 가치와 사회 가치의 교환으로 극대화될 것이다. 4차 산업혁명의 마지막 단계는 이렇게 초인류의 인문혁명이다. 이 책의 목차는 이러합니다. 프롤로그, 총론, 대한민국 4차 산업혁명 초생명사회, 총론 1, 4차 산업혁명과 과학기술의 융합, 총론 2, 4차 산업혁명의 2단계 경제사회의 분배혁명, 총론 3, 인간의 진화, 호모 모빌리언스, 1부 세계 각국의 4차 산업혁명 전략, 2부 4차 산업혁명의 쓰나미와 한국의 대응, 3부 4차 산업혁명의 1단계 과학기술 융합, 4부 4차 산업혁명의 2단계 경제사회 융합, 5부 4차 산업혁명과 일자리의 미래, 6부 4차 산업혁명의 3단계 인문 융합, 7부 대한민국의 4차 산업혁명 전략 논지. 이 연구를 통해서 저자는 이런 논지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은 현실과 가상이 인간을 중심으로 융합하는 혁명으로서 경제, 사회 융합과 인문 융합으로 나아갈 것이다. 자, 본론입니다. 총론, 대한민국의 4차 산업혁명 초생명사회. 저자는 4차 산업혁명을 결국 초생명사회로 규정했습니다. 4차 산업혁명은 1. 과학기술의 생산혁명, 2. 경제사회의 분배혁명, 3. 인간의 소비혁명이라는 세 단계로 다가올 것이다. 기술과 사회와 인간이 총체적으로 융합하는 미래 모습을 자기 조직화하는 초생명사회, 홀로크라시라 명명하고자 한다. 저자는 과거 산업혁명의 발전을 에이브러햄 매슬로우의 욕구 5단계설로 설명했습니다. 4차 산업혁명은 에이브러햄 매슬로우의 욕구 5단계에서 물질과 연결의 욕망을 넘어 개인의 자기 표현 단계라는 점에서 기존의 산업혁명과 차원을 달리한다. 1차 혁명은 물질의 양적 공급을, 2차 혁명은 물질의 질적 공급을 통하여 매슬로우의 욕구 5단계의 1차, 2차 단계를 만족시켰다. 이어서 3차 혁명은 인터넷 연결의 혁명으로 인간의 사회적 연결 욕구를 충족시켰다. 4차 산업혁명은 무엇을 제공할 것인가? 인공지능과 로봇으로 대표되는 생산성 혁명은 초생산 사회를 이룩해서 물질과 서비스의 공급 문제를 해결할 것이다. 그렇다면 인간은 무엇을 할 것인가? 4차 산업혁명은 인간의 정신적 욕구인 자기존중감과 자기표현과 자아실현이라는 매슬로우의 욕구 4, 5단계에 도전하는 혁명이다. 그래서 4차 산업혁명은 인간을 연구하는 인문학과 융합된다.
4차 산업혁명이 추구하는 사회는 물질의 소유를 넘어 사회적 관계를 넘어 자기 표현과 명예에서 행복을 추구하는 사회다. 불행은 외부에서 오나 행복은 내부에서 온다. 과거 산업혁명과는 본질적으로 다른 가치가 창발될 것이다. 저자는 이러한 4차 산업혁명이 일어나는 세 단계를 좀 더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1차적으로 4차 산업혁명으로 기술 대융합으로 초생산혁명이 일어날 것이다. 물론 첫 단계는 생산혁명이다. 기술은 초생산성을 이룩한다. 무엇보다도 서비스업의 생산성이 급증할 것이다. 결국 인공지능과 로봇이 초생산혁명의 주역이 될 것이다. 2차적으로 생산과 공급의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소비와 분배의 문제가 나타날 것이다. 정신적 소비와 놀이와 문화가 나타날 것이다. 수요는 경험경제의 확산으로 물질 소비는 줄고 개인화된 정신적 소비는 증대될 것이다. 놀이와 문화가 최대 산업으로 부상할 것이다. 물질의 소유에서 정신의 삶으로 행복은 이동할 것이다. 2차 단계에서 지속 가능한 분배 문제, 복지 거버넌스 문제가 나타날 것이다. 지속 가능한 성장은 혁신에 비례하는 보상에 달려있고 지속 가능한 분배의 문제는 복지의 거버넌스, 집단 의사결정 구조에 달려있다. 만약 현재보다 월등한 생산이 가능한 사회가 도래해서 분배 문제가 해결된다면 미래는 유토피아가 될 것이다. 그래서 4차 산업혁명은 분배를 해결하는 거버넌스 혁명이 되어야 한다. 분산화된 권력을 뒷받침하는 블록체인 기술이 직접 민주제와 거래의 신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경제 가치와 사회적 가치가 선순환하는 미래 사회의 이론에 우리 고유의 태극사상이 기여를 하기를 바란다. 3차적으로 인류가 지구 차원으로 집단 생명으로 자기를 조직해서 초인류가 될 것이다. 인류는 집단 생명으로 자기 조직화하는 초인류가 될 것이다. 바로 호모 모빌리언스로 진화할 것이다. 저자는 3단계에 걸친 4차 산업혁명을 다음과 같이 정리했습니다. 이제 사물을 다루는 기술과 우리를 다루는 경제사회와 나를 다루는 인문학이 초융합하는 세상이 다가오고 있다. 우리가 도전해야 할 목표인 1. 기술의 대융합, 2. 선순환 경제사회 구축, 3. 초인류의 삶의 가치는 각각 과학기술과 경제사회와 인문학의 화두일 것이다. 이 세 과제는 독립적 발전이 아니라 다 함께 초융합되면서 공진화하고 있다. 미래는 예상하는 것이 아니라 예측을 통하여 만들어간다는 것이 미래학의 개념이다.
초생명 사회로 가는 우리의 4차 산업혁명을 디자인해보면 과학, 기술, 공학, 경제, 사회학, 인문학이 함께 초융합 발전하는 공진화 구조이다. 인간의 진화, 호모 모빌리언스를 좀 더 설명을 했습니다. 인류사의 관점에서 인간은 호모 사피엔스에서 호모 루덴스라는 놀이 인간을 거친 다음에 호모 디지쿠스라는 디지털 인간에 도달했다. 디지털 인간, 호모 디지쿠스는 이제부터 호모 모빌리언스로 진화할 것이다. 스마트폰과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 슈퍼 초인류의 단계로 진화할 것이다. 인류 자체가 변한다는 것은 특이점 혹은 상전이와 같은 엄청난 변화다. 이는 인류 전체를 새로운 종으로 진화시키고 있다. 집단으로 생명을 가지는 초생명이다. 미래의 개인은 집단 생명의 일부분이기도 하지만 모든 세계가 그 개인을 중심으로 재편될 것이다. 바로 생명의 속성인 홀론으로의 융합이다. 저자는 호모 모빌리언스가 슈퍼맨과 초생명이라는 두 가지 중요한 특질을 가질 것으로 내다보았습니다. 슈퍼맨은 인간이 스마트폰이라는 아바타와 결합해 슈퍼맨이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제 과거 상상 속의 슈퍼맨이 가졌던 백과사전적 지식, 초능력, 초감각 등을 스마트폰이라는 아바타를 통해 평범한 사람도 소유할 수 있게 되었다. 누구나 슈퍼맨이 되는 세상이다. 초인류는 1차 분배와 2차 분배를 연결하는 교환 구조인 작은 세상, 스몰 월드를 만드는 역할을 한다. 네트워크 인간으로 진화한다. 페이스북, 카카오톡 같은 거대한 사회 연결망 SNS는 다시 작은 세상 스몰 월드를 만들면서 경제 가치와 사회 가치의 교환을 촉진시킨다. 초인류는 자기의 표현과 자아 실현의 욕구를 증가시킬 것이다. 투명하고 반복되는 작은 세상은 바람직한 방향으로 진화하게 될 것이다. 저자는 매슬로우의 욕구 4단계인 자기 표현과 5단계인 자아 실현을 충족하는 사회로서 착한 소비를 통해 자기를 표현하고 행복을 추구하는 사회가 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했습니다. 미래 사회는 순간적 쾌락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행복을 추구하는 착한 소비를 평가하고 보상할 것이다. 자기 표현을 위한 소비가 바로 정체성을 형성할 것이다. 소비가 개인화되고 대량 생산의 제품보다 맞춤식 작품이 선호될 것이다. 꿈과 뜻을 가지고 정신적 행복을 주고받는 사람들에게 더 많은 보상이 주어질 것이다. 문화 융성과 개인의 적극적 행복 추구가 이어질 것이다. 4부에서 4차 산업혁명 2단계 경제사회 융합을 잠깐 더 설명하겠습니다.
저자는 경제사회가 융합되는 4차 산업혁명의 사회는 부가가치를 사회에 선순환시키는 기업가에게 사회적 명예를 부여하는 사회가 될 것이다. 그래서 자본주의의 양극화를 극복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했습니다. 4차 산업혁명 사회는 기업가에게 명예와 자아 실현이 보장되는 지속 가능한 사회를 만들 것이다. 1차 산업혁명 이후 인류는 극도의 효율과 생산성을 추구하는 자본주의 시스템과 더불어서 평등과 분배를 강조하는 사회주의 시스템을 지켜보았다. 혁신을 추구하는 자본주의는 양극화를 낳았고 복지를 추구하는 사회주의는 황폐화로 귀결되었다. 역사적으로 단일 고리의 해법으로 생산과 분배의 불균형을 해소할 수 없다는 것이 드러났다. 자본주의와 사회주의를 넘어서는 제3의 길이 현재 인류가 찾아야 할 길이다. 4차 산업혁명이 이 일을 이룰 것이다. 이에 대해 저자는 우리의 그 태극 철학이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laughs> 주장을 했습니다. 우리가 보고 싶은 바람직한 미래의 모습은 선순환과 생명 발현이다. 개인과 전체가 융합을 통해 선순환하는 것은 개인의 사유가 아닌 부분과 전체의 공유 철학이다. 이 공유는 과거 실패한 공산주의와 같은 개인의 이기심이 무시된 공유가 아니다. 이기심이 승화된 공유, 갈등을 넘어선 순환의 철학이어야 한다. 상당히 철학적이고 신학적이기까지 한 언급이라 보았습니다. 이 책에서 이민화 교수는 4차 산업혁명과 일자리 문제도 언급했는데요. 인공지능은 생산은 증가시키나 소비를 만들지는 않으므로 결국 소비시장의 붕괴로 대공황이 올 것이다 예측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나 과연 4차 산업혁명으로 일자리가 사라질 것인가? 모든 혁신에서 일자리는 사라지고 또 생겨난다. 4차 산업혁명에서도 일자리가 사라지는 것은 당연하다. 그러나 새로 생겨나는 일자리가 있다. 어떤 일자리가 생겨날까? 일자리의 원천은 인간의 욕망이다. 매슬로우의 욕구 5단계설의 4단계에 해당되는 자기 표현의 욕구가 새로운 일자리의 원천이 될 것이다. 인공지능에 대한 두 가지 우려가 있다. 하나는 약한 인공지능이 양극화를 확대시킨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스티븐 호킹, 빌 게이츠 등이 보듯이 강한 인공지능이 갑자기 나타나 인류의 미래를 위협할 것이라는 전망이다. 그러나 나는 인간과 인공지능의 공존 시대가 올 것으로 본다. 새로운 개인 맞춤 시장이 열릴 것이다 라는 시나리오를 가장 합리적으로 본다. 인공지능은 기계학습, 머신 러닝을 통하여 전문가의 영역을 혁신하고 있다. 변호사, 법무사, 회계사, 의사, 기자, 금융인, 교수 등 전문직이 사라질 것이다. 의료, 법률 등 고급 서비스의 생산성의 한계가 인공지능 혁명으로 돌파되어 초생산성 사회가 도래할 것이다.
저자는 4차 산업혁명에서 새로운 욕구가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 것이다 예측했습니다. 인간의 욕망이 확대되는 한 일자리는 줄지 않는다. 일자리의 원천은 기술이 아니라 인간의 욕망이다. 인간에게 미충족 소비 욕구가 있으면 새로운 일자리가 만들어진다. 1차 산업혁명은 증기에너지와 기계기술로 인간의 생존 욕망을 충족시킬 의식주를 만드는 일자리들을 창출했다. 2차 산업혁명은 전기에너지와 대량 생산 기술로 인간의 안전 욕망을 충족시킬 일자리를 창출했다. 3차 산업혁명은 컴퓨터와 인터넷으로 대표되는 정보기술로 인간의 사회적 연결 욕망을 충족시키는 일자리를 만들었다. 4차 산업혁명에서 기존의 인간의 욕구를 더 적은 자원과 인력으로 충족시킬 새로운 기술 일자리가 등장하게 된다. 로봇, 인공지능, 데이터 분석 등의 일자리다. 이제 남는 여유 시간과 자원으로 인간의 새로운 욕망을 충족시킬 일자리가 등장할 것이다. 인간의 새로운 욕망은 매슬로우의 욕구 4단계에 해당되는 자기 표현의 욕구가 될 것이다. 좀 더 세분하면 명예 욕구, 인지 인정 욕구, 심미적 욕구다. 개인화된 다양한 자기 표현 욕구 충족을 위한 일자리들이 등장하게 된다. 이 책은 이런 질문을 던진 거죠. 과연 4차 산업혁명은 오고 있는 것인가? 대한민국의 4차 산업혁명은 어떤 모습이 될 것인가? 논지는 이렇습니다. 4차 산업혁명은 현실과 가상이 인간을 중심으로 융합되는 혁명으로서 경제, 사회 융합과 인문 융합으로 나아가서 초인류, 호모 모빌리언스 사회를 만들어낼 것이다 하는 거죠. 저자는 4차 산업혁명이 대한민국에서 홍익인간과 태극 철학으로 새로운 문명을 열 것을 전망하며 이 책을 마쳤습니다. 지금까지 분리와 대립으로 대표되는 산업혁명의 개념들이 4차 산업혁명에서 융합과 순환으로 진화된다. 한국의 홍익인간 태극 철학이 기여할 수 있다. 4차 산업혁명은 인류가 이제껏 경험해보지 못한 전혀 새로운 패러다임의 기술혁명이고 새로운 철학을 통해 완성될 것이다. 대립적 발전을 전제로 한 헤겔의 정반합을 근본적으로 뛰어넘는 선순환 철학으로 대립하는 기운이 순환을 통해 생명을 얻는다는 홍익인간의 선순환 사상이 필요하다. 양의 기운인 혁신이 음의 기운인 효율과 순환하는 모습이 우리의 태극이다. 태극과 팔괘는 우리의 고유 사상에서 유래했다.
4차 산업혁명은 선순환의 철학적 혁명으로 마무리될 것이다. 현재 우리나라는 국가의 성장과 분배, 기업의 이익과 고객의 만족, 직원의 노동과 급여의 문제 등으로 시달리고 있다. 이제는 이 문제를 대립적 관점이 아니라 순환적 관점에서 풀어나가야 국민적 합의를 도출하며 4차 산업혁명으로 나아갈 수 있다. 이민화 교수의 대한민국의 4차 산업혁명을 읽고 저는 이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4차 산업혁명이 현실 세계와 가상세계의 융합이다. 동의가 되었습니다. 1단계는 과학기술의 융합, 2단계는 생산과 소비의 융합, 분배혁명으로 인한 경제, 사회 융합, 3단계는 서로 도우며 연결되는 초인류, 슈퍼맨, 초인류의 사회, 호모 모빌리언스, 거대 담론에 제가 영감을 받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다음 세 번째, 매슬로우의 욕구 5단계설의 어떤 이론이 도움이 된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또 네 번째, 4차 산업혁명으로 새로운 일자리가 주로 자기 표현을 위한 개인화된 소비에서 일어날 것이다 하는 데서 희망을 보았고요. 대한민국이 홍익인간과 태극 철학의 융합과 순환 개념으로 4차 산업혁명의 이론적 배경을 제공할 수 있다 하는 어떤 그런 말에 자부심이 좀 느껴졌습니다. 이미 진입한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서 이제 학교와 우리 교회가 어떤 대비 준비를 해야 될지 고민이 더 깊어졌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오히려 빛을 발할 것 같다 하는 그런 감동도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